저는 여기 병천 아우네오이 송인장학번 안치상이라고 합니다. 뭐 다년간 뭐 여러 가지 품종을 해보다가 이제 어째 한 2019년도에 스마일 품종을 해봤는데 상당히 그 전에 보다도 월등히 수확량이 좋다. 또 모양새도 잘 빠지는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지금 현재까지 잘 따고 있는 편이죠. 이제. 다른 품종에 비해서 상당히 수량성이 높다. 내가 한 15,000폭 정도 심는데 하루에 220짝 정도는 따봤으니까 여태까지 30년 오이농사 짓는 동안에 가장 하루 생산량이 많았다는 그런 걸로 기억을 해서 상당히 스마일의 매력을 갖고 있다. 과양이 일단 잘 빠진다. 을 느끼고, 그렇게 뭐 낙과라든가 이런 게 별 드물다. 추비만 잘해주면 내 재배 방식에서는 좀 낙과가 덜 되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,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쓰다고 하는 품종인데 이제 고온계 들으면 쓰다고 하는데 그 금년도도 어떨지는 모르지, 날씨 변화에 따라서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물 관리를 잘해서 좀 쓴 오이에 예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. 지금 현재는. 일단 적정한 온도가 가장 바람직하죠. 추위에도 약간 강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적정한 시기는 있다. 그래서 좀 터널을 벗기고서 또 열풍기를 떼서 그 적정한 온도를 맞춰주고 했을 때만이 가장 좋은 품질이 나타나지. 중요한 것은 이제 한낮에 온도가 이렇게 내려질 때 이제 온도를 내려줬으면 좋겠는데, 이거 우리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뭐 감안해서 농사 지어야 될 것 같고, 또 뭐 순이 탄다고 하는 것도 그때 그날 그날 물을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이렇게 해서 뭐 잘라 잘라 줘서 토양의 온도를 좀 낮춰주는 것도 하나의 재배 방법 중에 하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고, 현재 지금 초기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정식하고 뭐 거의 한 20일 이후에 뭐 거의 꽃필 때쯤에 이제 첫 추비를 하는데, 뭐 그때부터 한 5월 말까지는 그래도 질소량을 요구하는 게 많지 않겠느냐. 여태까지 그렇게 재배를 나도 해왔고, 뭐 가리계통으로 주는 게 아니라 질소계통으로 다 많이 그 추비를 준 것 같으니까 그만큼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. 현재 지금 질소를 주니까. 그게 뭐 가리는 이제 후반기에 이제 뭐 색깔이라든가 이런 걸 뭐 저기 하기 위해서 이제 나무도 빳빳하게 하기 위해서는 가리 쪽으로 좀 돌려가야 되는 입장이다, 지금 현재는.
그래서 이제 이게 7월 달 초까지는 가지 않겠느냐, 한 100일 정도는 따봐야 그래도 우리가 좀 그래도 만만하다라고 느끼지, 뭐 두 달 따고 노균병 와서 져버리는 그런 농사는 해서는 안 된다. 봄오이는 노균병 또 후반기에 이제 흰가루 요거만 잡으면 뭐 어떤 식이 됐든 간에 오이는 나오게 돼 있거든요, 이게 지금. 2월 한 10일에서 20일 사이가 참 괜찮지 않나. 20일 정도는 여기 지역은 병천보다도 한 2, 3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한 20일 전후가 가장 맞지 않나 그런 생각하고, 우리 모든 이 재배 작물이 적정 그 시기가 맞아야지 오이가 버티지, 그 시기를 저버리고 막 우리가 무분별하게 일찍 남 심는다고 일찍 심어보면 일찍 끝나는 게 맞다. 지온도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일찍 심다 보면 이게 이제 줄기가 힘을 다 빠서 한참 따면 이 나무 자체가 힘이 없어지다 보니까 품질도 저하되고 그런 형태가 많이 되고, 적정 시기에 심는 건 가장 바람직하다. 이게 지금 적정 시기에 심은 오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파리도 산뜻한 번이지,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이파리 상태는 상당히 좋다라고 느끼고 있어요, 지금 현재. 이것은 기본에 충실하자는 얘기를 하고 싶다. 나는 이게 뭐 모든 것이 이제 다 기본에 충실이 딱 돼 있어야만이 오이의 생육이라든가 뭐 오이 달리는 착과라든가 이런 것이 잘 되지, 그냥 너무 무리하게 남들 오이 심는다고 심을 것이 아니고 두둑 한다고 해서 두둑할 게 아니고 적정한 그 시간대에 두둑을 해놓고 있어야지. 또 날씨 변화라든가 그걸 잘 캐치해서 아, 내가 금년도에 언제 심을 거냐에 따라서 보온시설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그것도 판단해야 될 거고, 그런 것만 문제가 없다면 뭐 스마일도 별 무리 없이 잘 되지 않을까. 몇 집 이제 스마일을 심었는데 상당히 잘 따고 있는 것 같긴 해요, 그 사람들이.